여자가 평생 살며 가장 행복한 날은 아들이 장가가는 날이라고들 합니다. 그날 시어머니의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. 하지만 그 기대는 곧 상처가 되어 돌아오고 말았습니다. 새벽부터 일어나 아침상을 준비했습니다. 뜨끈한 국에 정갈한 반찬까지 며느리가 맛있게 먹어주길 바랐죠. 하지만 며느리의 말은 차가웠습니다.
저는 시리얼 먹을게요.
그 짧은 한마디에 시어머니의 손은 허공에 멈췄습니다. 정성은 무시당하고 마음은 얼어붙었습니다. 집안일을 돕고 싶어 세탁기를 만지려 했습니다. 하지만 며느리의 시선은 매정했습니다.
제 옷 다 망가지니까 그냥 두세요.
도와주려던 마음이 방해가 되어버린 순간 시어머니의 가슴은 쿡쿡 아려왔습니다. 하루 종일 혼자였던 집. 아들이 들어오자 반가움에 얼굴이 환해졌습니다. 하지만 그 웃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아들은 엄마에게 같이 가자고 물었지만 며느리의 표정은 불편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
우리 둘이만 가요.
그 순간 시어머니의 자리는 그 집 안 어디에도 없었습니다. 작은 몸으로 아들을 업고 병원까지 뛰던 날들이 떠올랐습니다. 밤새 열이 나도 힘이 빠져도 아들 하나만 바라보며 살았는데 이제는 그 아들 곁에 설 자리가 없다는 현실이 시어머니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. 며느리도 여인이고 시어머니도 한때 며느리였습니다. 세월은 흘러가지만 마음의 상처는 세대를 따라 반복됩니다. 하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, 다정한 눈길 하나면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가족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가족은 이해와 사랑으로 완성됩니다.